하로, 저희 가게는 스페인어로 인사를 해요. 여러분, 귀여운 강아지랑 고양이랑 가족 되고 싶으신가요? 저희 펫 샵에 오셔도 돼요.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서비스로 쿠키, 그리고 세븐틴과 아이브 포토카드, 그리고 초콜릿도 드립니다. 일단 Korean Shorthair 하늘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원래 어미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자꾸만 만져가지고 버려졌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일단 설명하자면 고양이는 다른 사람이 만지면 어미가 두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절대로 만져서는 안 됩니다. 알겠죠? 하늘이의 성별은 암컷입니다. 또 말티즈 태양이도 소개하겠습니다. 태양이는 수컷이에요. 태양이는 원래 남성분과 함께 살았는데 남성분이 자꾸만 태, 태양이가 아픈 곳을 자꾸만 때려갖고 뭐 지금 멍이 많이 들었어요. 그 남성분은 체포되었고 그 태양이는 그 트라우마로 여자 손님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성분은 태양이를 절대 입양하지 마세요. 태양이가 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 펫 샵에 놀러와 주세요. 알겠죠? 아, 그리고 리뷰 이벤트도 있어요. 리뷰 이벤트에 별 다섯 개를 다시면 로봇 장난감을 드립니다. 여긴 없지만 세븐틴 카드도 공짜로 드립니다. 저희 가게에 꼭 오세요. 안녕!
지금까지 이런, 이런 폰은 없었다. 이것은 삼성인가 애플인가? 네, 삼장폰입니다. 이거 이어처럼 보시면 딱 보세요. 이 삼장 이십사, 에스 이십사 얼마나 좋아요. 네, 렉도 안 걸리고 여기 에, 무료로 초고속 충전까지 공짜 공짜. 야, 이런 혜택은 없다 없다. 그리고 삼장 워치 가격 삼십오만 원 너무 저렴해요. 원래 왔으면 오십만 원 넘어. 내가 싸게 해주는 거고. 그리고 게임도 가능해. 게임도 봐봐. 딱 여기 이렇게 뭐 게임도 가능하다고 적혀 있잖아. 왜 누가 만든 건지 몰라도 참 잘 만들었어. 그리고 사진도 찍을 수 있다? 요즘 그런 그런 워치 있어 없어. 그리고 삼장판 이것은 진짜 이벤트야. 딱 여기 보, 보잖아. 에? 이건 솔로만을 위한 이벤트. 자, 우리가처럼 솔로가 많다면은 이벤트 삼십 퍼센트 할인. 얼마인지 몰라. 자, 그리고 딱 삼장 이거 디테일 봐봐. 디테일. 디테일 얼마나 예뻐. 지금 보라색깔 삐까번쩍해 얼마나. 그리고 에스 이십사 이거 케이스 보잖아. 케이스? 케이스 보잖아. 얼마나 예뻐. 에? 삼장 워치부터 봐봐. 이게 얼마나 지금 내가 멋있냐고. 때깔 좋은 거 봐. 때깔. 원래 원래 그 때깔 좋은 귀신 죽어서 때깔 좋대잖아. 똑같아. 삼장판. 아, 삼장판.
디테일로 보면은 에어팟보다 좋아요. 에? 아니 잠깐만 기다려. 아유. 이거 봐봐. 이, 이거 얼마나 구데기야. 자, 이거 봐봐. 얼마나 예뻐. 오케이, 끝.
뭐 하는 가게예요?
아, 이건 전자기기 파는 거다. 쌈! 삼성 할 때 삼 절대 아니야. 장! 쌈장 할 때 장 절대 아니야. 그래서 한마디로 쌈장. 이벤트가 더 있어. 여기서 보면은 딱 봐봐. 여기 이 삼 대 에스 이십사 딱, 딱 육십오만 원, 오십 퍼센트 할인이야, 할인. 그리고 쌈장 케이스도 주고 쌈장도 공짜로 주고 얼마나 맛있어 뭐. 여기도 봐봐, 여기도. 어, 이거는 또 이것도 쌈장도 주잖아. 근데 쌈장 맛은 왜 안 주느냐? 여, 이 에어팟 한 번 핥으면 쌈장 맛이 나. 그래서 괜찮아. 엇각이라도 오케이. 그리고 방수도 쌉가능이야. 쌈장워치는 얼마나 좋아, 얼마나. 지금까지 이런 판, 이런 워치도 없고 이런 판도 없었어. 이런 폰도 없고.
그럼 폰을 직접 만들고 그 제품을 만들고 파는 것까지 같이 하는 가게인가요?
아, 그거는 저희 회사 김비서가 알아서 해줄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돌 굿즈샵이에요. 어, 저희 가게는요, 비티에스 스티커가 있고요. 아이돌 로고 컵이 있어요. 아이돌 인생 네컷도 있는데요. 저희 가게는 삼백육십오 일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한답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앨범이 들어오고요. 먼저 비티에스 스티커는 열 개를 사면 세 개가 공짜, 아이돌 컵은 두 개를 사면 한 개가 공짜, 인생 네컷 스티커는 두 개를 사면 한 개가 공짜.
발정중.
저희는 저희 가게는 앨범도 있는데요. 앨범은 여기 나오는 비티에스, 투바투, 세븐틴, 아이브가 있어요.
브이티에스.
이렇게 저희 가게의 굿즈샵이었습니다.
해주세요. 자, 몽골 디저트인데요. 저희 저희는 가격이 아주 부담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부담이 안 되니까 아주 사실 때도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저희 저희 카페에 아주 음, 대표 메뉴는 멋쟁이 쿠키인데요. 멋쟁이 쿠키는 고르는 재미와 먹는 재미까지 해서 멋쟁이 쿠키 이천팔백 원을 내시면 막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당 최대 네 개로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카페는 아주 직원들이 친절 친절해가지고요. 그러니까 <laughs> 아주 친절한 카페니까 자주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카페는 약간 자연에서 거의 얻은 재료를 했으니까 많이 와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쿠폰 도장 열 개를 모으면 만들다가 남은 재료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뻥이고요. 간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몽골 디저트에는 아주 동화나라 같고 인스타 딱 한번 틀면 인스타 딱 한번 틀면 아주 좋아요가 몇백만 올라갑니다. 그것도 팔로우까지 올라가죠.
자, 여기서 그래서
예쁜 디저트들이 많네요.
네, 이건 동화나라를 컨셉으로 좀 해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빨리.